푸른 자연이 반갑게 인사를 건네는 이곳은 대전의 계족산입니다. 우르르 올라가는 학생들 틈에서 제일 신난 사람은 나야 나. 뻥튀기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저도 함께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평범한 등산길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에 다다랐는데요. 짠! 어서와! 맨발 등산은 처음이지? 오늘의 미션은 학생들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한 황토길 맨발 체험입니다.
우리 소담중학교는 특색사업으로 건강증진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좋은 가을날을 만나 맨발로 세상을 만나자라는 이 주제로 계족산 황토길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우리 학부모님들까지 함께 해주셔서 아주 우리 교육공동체가 아주 즐거운 오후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소담중학교 모든 교육공동체 더욱더 건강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맨발로 흙을 밟고 걸으면 발에 자극을 주게 되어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평소에 실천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저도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금세 적응하고 열심히 걷다 보니 어느새 황토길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고 모처럼 애들하고 신나게 놀고 놀고 또 뭔가 뭐, 몸이 되게 맑아진 것 같은 느낌이어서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딱 황토길 걸라, 걸으라고 했을 땐 아 진짜 망했구나 싶었는데 막상 걷다 보니까 부드러워 살짝 느낌도 좋고 내려갈 때도 맨발로 내려가고 싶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얘기하면서 같이 걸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어, 일단 제일 좋았던 거는 수업을 빼고 이런 걸 해서 정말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뭔가 찝찝하고 더러웠는데 걷다 보니까 부드럽고 괜찮아졌습니다.
밖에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네, 황토길 처음에는요, 뭔가 이제 느낌이 이상했는데 점점 걷다 보니까 뽀송뽀송하고 뭔가 친근한 느낌이 들어서 기분 되게 좋았어요.
이제 처음 밟을 때부터 너무 폭신폭신해서 기분이 좋았어요. 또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해서 좋고 또 자연을 곁에 두고 걸으니 더 좋고 황토길 맨발 체험 덕분에 많은 걸 얻은 것 같은데요. 덕분에 몸과 마음이 제대로 힐링하는 날이 됐습니다.